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이제 자기 전 잠깐 온 타임. 오늘 하루를 깍깍 채우네. 깍깍 채워야죠. 만만이님 hi hi. 지금 없어 지금. 테레 없어요. 잠깐 나와가지고 하고 저는 이제 예, 혼자고 이제 하고 이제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바로 자야죠. 치즈가 오래 가네요. 치즈 진짜 길게 하지 않았어요. 뭐야 이거 렉인가? 아, 네. 테레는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 문 앞에 나와서 하고 있어요. 예, 베개 들고 지금. 지금 꼴이 지금 웃기긴 한데. 그죠? 근데 베개 챙기고 나왔어요. 딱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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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저 들어가서 자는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통화하고 이제 딱 끊는 거죠.
좋은 꿈 꾸고. 네, 카드키 챙겨서 나왔어요. 근데 이제 복도에 사람 혹시나 이제 돌아다닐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음, 자러 가볼게요. <laughs> 잠깐 온 거예요. 혹시나 이제 지나간 사람 마주치면 좀 민망할 것 같아서. 그러면 저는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잘 자고 좋은 꿈 꿔요. 안녕. 좋은 꿈.